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하나님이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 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만지지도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금하는
아멘. 아멘. 아, 오늘은 말씀이 좀 어렵지만 여러분 한번 잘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사도 바울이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쓸 때 골로새 교회 안에는 별의별 철학과 이론과 논리들이 이 골로새 교회 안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유대주의에서 온 캐캐묵은 전통과 논리들, 사조들, 그리고 헬라주의에서 온 온갖 철학이나 사조들, 별의별 생각이나 철학들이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을 흔들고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구원의 확실을, 확신을 빼앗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럴듯한 이야기들, 들으면 매력이 가는 사상들이 골로새 교인들을 조금씩 조금씩 변질시켜가고 망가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작심을 하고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 골로새서의 편지를 쓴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구원은 우리가 어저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골로새 교회 안에 만연하고 있었던 뭐 영지주의나 각종 이단 철학이나 거짓 가르침들, 또 유대주의의 유산과 같은 사도 바울은 이것들을 초등학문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초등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근본적이고 더 발전된 것으로 나가기 위한 하나의 처음 시작하는 첫걸음 같은 그런 학문들을 이야기하죠. 이 초등학문들이라고 얘기했어요. 이런 초등학문들이 우리의 믿음과 구원을 쉽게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싸구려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감히 초등학문들이 이런 어, 교회 안에 있는 잡스러운 생각들이 과연 우리의 믿음과 어, 구원을 흔들 수 있겠느냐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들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믿음은, 우리 구원의 확신은 이런 초등학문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 훨씬 높은 그 위에 단계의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아, 예전에 제가 한국을 방문했다가 남대문 시장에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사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시장에 가보니까 참으로 어, 많은 것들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우선 한산하기도 했고 또 어, 그리고 예전에 제가 생각했던 남대문 시장이 아니에요. 허탈한 생각도 들고, 아, 인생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참 씁쓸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제 뒤에서 예전에 한국에 살 때 들었던 아주 정겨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한 점포 앞에 싸구려 옷더미들로 보이는 그 옷을, 의류들을 산더미같이 잔뜩 쌓아놓은 높은 그 단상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단상에 그 옷들을, 의료품 옷들을, 그냥 옷들을, 싸구려 옷들을 잔뜩 쌓아놓았는데 거기에 남방 모자를 쓴 한 중년 남자가 올라가서 마이크를 잡고 발을 콩콩콩 구르면서 주문처럼 말을 하는데 정말 흥겨웠습니다. 자, 골라, 골라, 골라. 들어보셨죠? 네. 아줌마도 골라, 아저씨도 골라, 할머니도 골라, 아가씨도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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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만 원, 만 원, 만 원. 싸다, 싸다, 싸다. 자, 떨이 골라, 골라, 골라 그러는데 저절로 어깨춤이 둥실둥실 쳐지더라고요. 야, 저 소리가 저렇게 좋은 소리였구나. 그 소리가 처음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러자 그 아저씨가 막 이야기를 하니까 지나가던 사람들이 무슨 최면에 걸린 것처럼 다 모여들어가지고 정말 자기에게 필요한 옷을 막 미친 듯이 고르고 있었습니다.
당시 그 옷이 어떤 옷이었냐면 몸에 쫙 달라붙는 레깅스 같은 그런 옷이었어요. 아마 당시에는 그게 한국에서 유행했던 옷인 것 같습니다. 그 아저씨의 경쾌한 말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모여서 그 산더미 같이 쌓여있던 옷들이 순식간에 다 없어지고 그냥 평상만 남게 되었어요. 싸고 좋아 보이고 또 유명, 유명 브랜드를 닮아 보이니까 가격이 또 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빨리 사간 겁니다. 물가가 상당히 비싸잖아요. 한국도. 짜장면 한 그릇에 오천 원, 비빔밥 같은 거 거기다 고기까지 넣으면 한 만 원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그럴듯한 옷이 단돈 만 원에 이런 허접한 음식과 똑같은 가격에 팔리는 겁니다. 당연히 뭐 순식간에 전부 다 팔린 겁니다. 뭐 그게 좋은 퀄리티인지 저는 잘 몰라요. 아무튼 그 모습이 굉장히 저에게는 인상 깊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초등학문들, 그 요란하고 대단해 보이는 철학이나 사조들이 바로 싸구려 옷들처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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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가져가면 금방 사라지는 초등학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논리적이고 타당성이 있다고 해도 이것들은 우리의 믿음에 비교하면 초등학문 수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고상하고 말할 수 없이 높은 단계에 있는 것이고, 반면에 이 땅에 있는 학문들, 그것이 어떠한 것이든지 간에 어떤 철학들, 논리들, 어떤 가르침들, 이런 모든 것들은 초등학문, 밑바닥에 있는 초등학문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만 잠깐 대단해 보이는 것뿐이라는 거죠. 그것도 그나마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사조들, 철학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예전에 중고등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에 뭐 소인수분해 뭐 이런 거 배웠죠. 소인수분해. 우리 어른들은 소인수분해 그러면 뭐를 생각하시나요? 그 멀쩡한 걸 왜 분해해? 뭐 그러겠죠. 소인수분해, 뭐 코사인, 탄젠트, 미분, 적분 뭐 이런 거 다 배웠을 거예요. 이럴 땐 여러분 그냥 끄덕끄덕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저 학교 안 다니신 줄 알아요. 소인수분해, 뭐 코사인, 탄젠트, 미분, 적분 뭐 이런 거 배웠습니다. 뭐 학생 하나를 선생님이 불러서 칠판에 문제를 쓰고 풀어봐. 그래서 그걸 풀면은 학생들이 전부 다 와 그러면서 막 박수도 쳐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런 거 풀면은 뭐, 뭐 학생의 본분이기도 하지만 뭐 대단하게 찬사를 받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수학자가 아니면 또 이런 것과 연관된 직업을 가진 분들이 아니면 전혀 이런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뭐 소인수분해, 이거 누가 요즘에 관심이나 갖겠어요? 코사인 탄젠트, 그게 뭔지도 모르죠, 이제는. 미분, 적분 이런 거 생각도 없습니다. 저는 예전에 누가 욕할 때 그 단어들을 섞어서 쓰는 거 본 적이 있어요. 이런 소인수분해에서 미적분 씌워 쎄려 죽일 놈, 이렇게 욕하더라고요. 소인수분해에서 미적분 씌워 쎄려 죽일 놈. 이게 우리가 그 당시 알고 있었던 초미의 관심사가 되었던, 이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만 하는 그런 초미의 관심사. 이거 알면 뭐 세상이 뭐 내 것인 것과 같은 그런 대단한 것 같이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는 그 이름조차도 모르는 아무런 의미 없는 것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영원한 것들이 못되고 한순간에만 유효한 초등학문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말입니다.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뭐, 뭐 그리스 철학, 또 무슨 뭐 로마 철학, 우리가 얼마나 많이 알았습니까? 신학이나 뭐 이런 것들, 신화도 많이 알고, 뭐 이름들도 굉장히 많이 외웠죠. 뭐 엠페도클레스, 아낙사만드로스, 아낙사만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알았죠. 그렇지만 그 지금 그 누가 써먹기나 합니까? 알지도 못하죠. 반면에 우리의 믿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그런 싸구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책임지는 믿음이고, 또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고통을 받으셔서 얻게 된, 그 대가로 얻게 된 구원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공로 의지해서 얻게 된 아주 소중한 구원입니다. 정말 대단하고 귀한 것이죠. 그렇게 잠깐 있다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싸구려 옷감과 같은 초등학문과 같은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어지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유효한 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원의 믿음이에요. 구원의 지식입니다. 이 영원한 지식이고 생명의 양식입니다. 이 믿음을 갖게 된 것 자체가 한마디로 은혜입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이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이 말씀 십육 절부터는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이 되죠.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그러므로, 여태까지 얘기했던 그런 상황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
아, 이거, 이것들은 전부가 다 어, 그 초등학문들 중에서도 어, 유대적 율법주의에 관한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그 허망한 초등학문들, 어, 거짓 가르침들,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들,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보면서 첫 번째 우리가 어, 알 수 있는 초등학문은 유대적 율법주의입니다. 유대적 율법주의. 예, 먹고 마시는 거, 어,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유대의 율법과 절기에 연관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적 율법주의에서 온 사상들입니다. 생각들이죠. 유대교를 바탕으로 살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죠, 이분들은. 그러니까 유대교의 유산이나 유대교의 어떤 배경들을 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온 사람이에요. 믿음만 붙잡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만 붙잡고 신앙생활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유대교의 유산을 다 가지고 기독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소위 Jewish Christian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 부정하지 않습니다. 옳다고 생각해요. 복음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기다 또 하나를 끼워 넣죠. 그게 뭡니까? 복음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예수님의 십자가 피공로 중요하고 정말 소중하다. 그렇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율법도 지키고 절기도 지키고 전통도 지켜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Jewish Christian들의 문제점이었죠. 그게 또 이 골로새 교회 안에 편만하게 사람들에게 퍼져 있었던 생각입니다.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No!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 복음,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 이거로 충분한 구원 조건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떠한 것도 이 사실 위에 끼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그 유대의 율법주의 이런 것들이 우리 기독교의 소중한 진리, 구원의 도, 십자가의 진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초등학문에 해당되는 거짓 가르침들, 그것은 바로 유대적 신비주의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부터 십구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우리를 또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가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그리스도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 유대적 신비주의자들은 아까 율법주의자들과 달리 이들은 개인의 감정이나 체험에 강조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환상 같은 거 좋아하고 어떤 본체보다는 그 본체를 보려고 하지 않고 본체 때문에 나타난 그림자 같은 것에 집중합니다. 상당히 이모셔널하죠. 감정적이고 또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지만 헛된 과장이 많습니다. 허상이 많고 그들의 겸손도 꾸며낸 겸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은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붙잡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이나 교리나 논리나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나 신앙의 의도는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만 가능한 건데 이 유대적 신비주의자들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 예수님을 공허한 존재, 환상적인 존재로 만드는 겁니다. 당연히 그들의 신앙은 공허하고 환상을 쫓는 신앙과 같은 모습이 됩니다. 그들은 환상적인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천사도 좋아합니다. 물론 우리도 천사를 좋아하죠. 천사를 무조건 배격하지 않습니다. 근데 천사를 숭배하지는 않습니다. 천사를 숭배하는 것도 그들의 어떤 감정주의, 신비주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천사는 영적인 존재에 맞고 신령한 존재인 것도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경배를 받을 만한 존재는 아닙니다. 영광과 경배를 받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천사는 하나님이 당신과 우리 인간을 위해서 만드신 존재일 뿐입니다. 어쩌면 servant예요. servant, 종입니다. 종 중의 종이죠. 그런데 이런 천사가 뭐 신비하고 영적이고 뭐 대단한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숭배하는 사상이 교회 안에도 만연했다는 거죠. 요즘에도 그런 분들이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영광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에요. 다시 말하지만 영광을 받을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죠. 또한 예수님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신비나 신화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실제로 몸을 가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다시 몸으로 부활하시고 또 그 육체를 가지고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신 구세주이십니다. 근데 이 유대교 신비주의자들은 예수님을 잘못 해석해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예수님을 영으로 또 그리고 신비적인 존재로, 환상적인 존재로 만들어서 미혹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머리이시고 또 우리의 그 머리이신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환상적이고 신비적인 존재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현실과는 떨어져 있는 우리의 감상적이고 감정적인 분으로 변질시켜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단호하게 사도 바울은 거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현실에서 역사하시는 부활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우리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그 예수님에게 뿌리를 박고 세워짐을 입고 그 안에서 성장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어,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초등교육들, 거짓 가르침들의 세 번째는 그리스에서 온 영지주의, 나스티시즘이라고 하죠. 영지주의나 또 금욕주의, 금욕주의 아시죠? 그걸 막 그 아주 급격하게 급진적으로 모든 것을 차단하고 막는 거예요. 이 세상의 현실은 모두 다 썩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다 타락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극진적인, 극단적인 어떤 배타주의 이런 거죠. 이런 금욕주의가 교회 안에 만연했던 겁니다. 자, 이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이들은 극단적인 모습의 가르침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에 대하여 또 초등학문에 대하여 죽었다고 하면서 왜 세상의 규례를 따르느냐, 왜 세상의 것에 연연하느냐, 무시하고 금욕으로 살라. 이게 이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간과해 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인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외면해 버리시거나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명령하시거나 시키신 분이 아니세요. 근데 이들은 아무것도 개인을 위해서는 하지 못하게 합니다. 육신을 위해, 그러니까 당연히 괴롭겠죠. 그러니까 육신이 괴롭고 힘들어야 어, 영적인 거, 영적인 지식, 그노시스도 발전을 하게 되고 결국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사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세 개의 그들의 생각이 있죠. 뭡니까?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아라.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서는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아라. 굉장히 극단적이죠. 이런 금욕주의 생각을 주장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만드신 세상은 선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 세상이 죄악으로 타락했지만 그 세상에서 살도록 만드신, 만들어진 우리는 그 세상을 선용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세상을 단절시키고 끊어버리고 가까이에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모순이 있죠. 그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십이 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느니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왜 따르느냐 이런 거죠. 모든 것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인데 왜 사람의 명령을 따르고 현실적인 것 가르침을 따르느냐라고 주장합니다. 정반대야, 여태까지 배운 거하고. 그래서 이십삼 절은 이렇게 그들이 또 말하죠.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육체, 오직 육체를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의 가르침은요, 몸을 괴롭게 해요. 여기에는 간, 효과가 있지만 그런데 우리의 신앙의 도에 있어서는 전혀 유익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영지주의는, 특별히 이 금욕주의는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당신의, 당시에 그 만연해 있던 거짓 가르침들을 어, 배격하라고 말했어요. 유대의 율법주의, 유대의 신비주의, 그리고 영지주의, 금욕주의 등을 부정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다른 가르침을 듣지도 말고 오직 주님께만 붙어 있어서 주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 안에서 세워지고 성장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붙잡고 세우심을 받고 자라나라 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지은 그림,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 The Last Supper라고 하는 그림이 있죠. 아마 누구나 다 알 겁니다. 원래 이 그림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마흔삼 세 때 한 밀라노의 백작으로부터 그려달라고 하는 부탁을 받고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무려 삼 년 동안 뭐 식음을 뭐 전폐는 하지 않았겠지만 먹는 둥 마는 둥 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데만 몰두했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일화가 있죠. 원래 다빈치가 처음 이 그림을 그릴 때 중앙에 있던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었냐면 오른손 술잔을 이렇게 들고 축사하시는 그림이었다고 그래요. 오른쪽 술잔을 들고 그 제자들을 위해서 축사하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원본을 어느 날 친구가 보았다는 거죠. 이 다빈치의 친구가. 그림 많이 진행이 됐나? 그리고 와서 그 봤는데 너무너무 멋있더라는 거예요. 컵에 그냥 얼마나 자세하게 생소, 생생하게 그렸는지. 그래서 이 친구가 컵을 보면서 야, 이거 실물 같은데 정말 근사하고 멋있다. 와. 그래서 다빈치가 그 얘기를 듣고 어, 천사를 받자 그 그림 속에서 컵을 지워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어, 손을 이렇게 컵을 들어서 높이 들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가지런히 손을 내리고 있는 모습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자 친구가 다빈치에게 아니 그 멋있는 잔을 왜 지우냐? 왜 치웠어? 그 멋있는 거를. 그리고 불평을 했다고 그래요. 자, 그러자 다빈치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그림 속에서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서는 안 돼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보다 더 드러나고 예수님보다 더 영광을 받는 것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어떠한 철학이나 사조도, 어떠한 가르침이나 생각이나 행동도, 그리고 어떠한 인물도 예수님보다 더 드러나서는 안 되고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만 집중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오직 예수님께만 뿌리를 내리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시작하시면서 무엇을 하든지 세상에 나가 살아가실 때 오직 예수님만 집중하시고 예수님께만 뿌리를 깊이 내리시고 그 예수님 안에서 성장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복된 삶을 살아내는 우리 소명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또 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오직 주님만이 드러나야 하고 주님을 통한 구원의 도가 세상에 드러나야 합니다. 어떠한 시대정신이나 썩어져 갈 것이 우리의 믿음이나 소중한 우리의 구원의 도를 훼손하거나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만 바라보며 힘있게 살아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귀한 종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전에 상달되는 놀라운 은혜가 이 아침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여러분, 내일은요. 내일은 아침에 아, 일곱 시에 한 시간 뒤로 미뤄서 일곱 시에 아, 이 쉼터에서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어, 우리가 같이 아침 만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소리내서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